로또 어떻게 잘할 수 있어요?
아, 저희가 1등이 10번 나온 집인데요. 자, 명당에 1등이 많이 나온 집에 찾아왔을 때는 기와
안녕하십니까, 동해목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프랑스 사람인데요. 로또 당첨되면 돈 받을 수 있어요?
당첨금 말씀하시는 거세요?
네, 그 로또 당첨되면 돈 받을 수 있어요?
네.
네? 괜찮아요?
네. 네.
근데 이기면 어떻게 해야 해요?
4등, 5등 같은 경우는 근처 로또 판매점에서 교환 가능하신 거고요.
예.
2등, 3등은 근처에 NH농협은행이라고 써있는 지급처를 방문하시는데 이 부분이 신분증이 필요하시잖아요.
예.
근데 고객님들은 신분증이 없으면 그 여권이라든지 출입증, 가입증 있지 않습니까? 그걸 가지고 방문하셔야 됩니다. 1등은 NH농협은행 본점, 서대문역에 있는 은행 본점에 방문하셔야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.
그 당첨되면 세계 여행하고 싶어요. 여행 진짜 좋아요. 지금까지 20나라, 22나라에 가봤어요. 당첨되면 여행도 하고 싶어요. 그리고 가족에게 돈 많이 줄 거예요. 엄마, 아빠, 누나, 동생, 형 여러분에게 돈 줄 거예요. 나는만 아니에요. 아마 한국에서 프랑스에서 집 없는 사람 많이 있어요. 아마 이 사람에게 돈 줄 거예요. 나는만 아니에요. 우리 팬한테 큰 큰 선물 살 거예요. 당첨되면 많이 많이 할 수 있어요. 주세요. 이 집에서 1등이 3번 남았대요. 나도 부자 되고 싶어요, 진짜. 오케이, 좋은 번호. 아, 비밀, 비밀. 오케이. 택배 비밀 볼 수 없어요. 비밀, 비밀. 에, 안녕하세요.
이렇게 옆에 칸을 침범을 하면은요, 옆에 칸 숫자까지 다 나오고.
아, 오케이. 에, 잠깐만요. 아, 다시 해야 돼. 네, 감사합니다. 오케이, 비밀. 부자, 부자, 부자. 다시 하고 싶어요. 아마 이길 수 있어요. 오케이. 오케이. 이곳선에서 1등 3번 나왔대요. 다시 하고 싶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우리 구독자 선물 살 거예요. 돈 많이 이기면. 아직 몰라요. 이기면 하고요. 로또 추첨 시간이에요. 진짜 궁금해. 돈 받을 수 없어요? 돈 받을 수 있어요? 돈 받을 수 없어요? 부자한 사람. 돈 많이 받으면 우리 오, 30.
번호 확인해 봐야죠. 두 번째 숫자는요. 16번입니다.
30 하나 있어요.
자, 계속해서 세 번째 볼도 추첨합니다.
16.
몇 번일까요? 28번.
16 없어. 안 없어요.
18, 12, 16, 왜 하나 있어요? 42.
42 없어요. 22. 오케이. 오케이, 잠깐만요. 그 번호 많이니까 안정만 볼 거예요. 이거는 오케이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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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오케이, 넌 받을 수 없어요. 두 번째 없어. 아, 하나. 아니, 아니, 오케이. 돈 받을 수 없어요. 14 없어요. 오케이. 쓰레기. 오케이. 두 개만 남았어. 23 없어요. 없어요. 35, 오, 42. 두 개. 이겼어요? 아니. 세 개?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 없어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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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하나. 없어, 없어. <laughs> 한 개만 남았어. 아직 15,000원. 이렇게 쓰레기. 어떻게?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 아, 하나. 오. 아니, 하나만. 아, 오케이, 집에 가. 근데 QR로 하고 싶어요. 진짜 한 번 더 하고 싶어요. 아마 여기 아마 2,000원 있어요. 아마 1,000원. 럭키 없어. 낙첨되었습니다. 안 돼!
아직 몰라요. 이기면.
체크를 해서 자동으로 사요. 명당에 왔을 때는 자, 기계를 믿어보는 거지. 내가 선택한 번호는
로또 어떻게 잘할 수 있어요?
저희가 1등이 10번 나온 집인데요. 자, 명당에 1등이 많이 나온 집에 찾아왔을 때는 기왕이면 자, 수동보다 자, 명당집에 기계를 믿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
어허. 어허.
그러니까 체크 내가 그 슬립에 기재하는 거는 자, 어느 집에 가나 그 똑같은 번호잖아요.
아하.
1등 나온 집 가서 찍나 안 나온 집에 가서 찍나 같은 번호니까 기왕이면 명당에 왔을 때는 기계를 한번 믿어보고 복권을 찍으라는 게 저의 팁입니다.
아하.
복권은 이제 여러 가지 찍는 방법이 있는데, 자, 내가 수동으로 찍는 거하고 또 이렇게 반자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, 내가 번호, 좋아하는 번호 두 개를 찍거나 세 개를 찍고 이렇게 자동으로 했을 때는 이거는 반자동으로 나오고 이 번호가 나오고 나머지 네 개는 자동으로 돌려주는 거죠, 기계가.
아하. 아하. 왜 그래? 아하.
자, 그리고 이제 예, 어?
아. 오, 진짜 똑똑해. 오, 모르겠어요.
몰랐어요? <laughs> 자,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자동을 칠하면 반자동 2개, 자동 3개 이렇게도 나올 수도 있고, 자, 내가 6개 숫자를 다 고를 수도 있고, 자, 완벽하게 기계를 의지해서 자동으로 다 찍을 수도 있고,
아하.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어요?
이길 수는 없고 본인 운이죠, 행운. <laughs> 자, 1등의 1등의 행운을 빕니다.
오, 좋아요. 아, 이렇게? 아. 네, 감사합니다. 안 돼! 셀폰?
슬픈 얘기.
뭐예요?
네, 이제 우리 집에 복권을 꾸준히 매일 일주일에 한 번씩 상당한 금액을 사러 오는 젊은 친구가 있었는데요.
아하.
그래서 내가 그분이 지금은 이제 복권을 팔다 보니까, 아, 저 사람이 2등을 맞아서 저렇게 됐나? 저 사람은 분명히 뭔가 당첨이 됐으니까 저렇게 복권을 많이 살 거야 라고 내가 그래서 혹시 2등 당첨되었나요? 하고 물어봤더니 그렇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런데 복권을 너무 많이 사서 왜 이렇게 복권을 많이 사? 그랬더니 복권을 제가 2등이 당첨이 됐대. 갖고 그 금액을 가지고 이 복권 명당마다 다 찾아다닌다는 거예요, 전국을. 자, 전국을 다 찾아다닌다고 그래서, 야, 그러지 말고 복권 조금씩만 사라.
아하.
어? 정신 차리고 살아야지. 그리고 이제 그랬는데 어느 날 한동안 안 오더라고요, 우리 가게를. 안 와서 궁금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한참 있다가 이제 몇 개월이 지난 다음에 왔는데 나가서 야, 너 오랜만이다? 그랬더니 그 아이가 하는 말이, 이모, 나 노숙자 됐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? 그랬더니 그 돈 다 까먹었어요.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진짜 노숙자가 됐나 했더니 어느 날 내가 교회를 가다 보니까 용산역 근처에서 정말 노숙을 하고 있더라고요. 노숙을. 그래서 야, 정신 차리고 열심히 일해야지 내가 그랬더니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한다고 완전 폐인이 됐더라고요.
아.
그래서 나 누군지 알아? 그랬더니 영등포 로또 이모잖아요.